안녕하세요, 닥터 원진초입니다. 거울을 보다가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? 혹은 나 왜 이렇게 늙어 보이지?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그 원인은 중안면부의 변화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중안면부가 길어졌을 때 왜 나이가 들어 보이는지, 또 어떻게 하면 다시 젊고 탄력 있는 얼굴을 되찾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시죠. 우선 중안면부는 얼굴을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중심부, 즉 눈 아래쪽부터 입 위까지, 광대, 볼, 인중, 코 주변을 포함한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은 노화가 시작이 되면 아주 작은 변화만으로도 얼굴 전체의 인상을 바꾸는 곳이기도 합니다. 첫 번째는 눈 밑부분의 꺼짐과 볼륨의 소실입니다. 얼굴의 노화가 시작되면 눈 밑 볼륨이 감소하고 광대 아래가 함몰됩니다. 그 결과 눈과 입 사이가 멀어 보이고 피곤한 인상을 주게 되겠죠. 두 번째는 인중이 길어지는 것입니다. 나이가 들수록 인중은 길어지고 입이 작아 보이게 됩니다. 웃을 때 입매도 밋밋해지죠. 세 번째는 볼살의 처짐입니다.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볼살은 당연히 아래로 내려오게 되겠죠. 그래서 중안면이 무겁고 길어 보이는 인상이 됩니다. 네 번째는 코끝의 처짐인데요. 단단한 코라고 해서 중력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. 코 끝부분도 서서히 아래로 떨어지면서 코와 입 사이가 멀어지게 되고 얼굴의 중간 비율이 늘어나 보이게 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피부의 탄력 저하와 그림자입니다. 피부는 점차 얇아지고 탄력이 떨어지면서 그림자가 발생하게 되는데, 이 그림자가 실제보다 얼굴을 더 길고 늘어진 인상을 만들게 됩니다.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해결책도 알아봐야 되겠죠? 첫 번째, 눈 밑 꺼짐과 볼륨의 감소는 히알루론산 필러나 줄기세포 자가 지방이식을 통해 볼륨을 되살려 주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또는 쥬베룩 볼륨, 스컬트라 같은 콜라겐 stimulator, 이런 시술들도 효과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두 번째로 인중이 길어졌다면 수술적인 인중 단축술이 제일 확실한 방법이겠지만 실을 이용한 인중 축소도 가능합니다. 또 윗입술에 필러를 주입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처진 볼살은 울세라와 슈링크 유니버스, 텐세라와 같은 초음파 리프팅 장비, 또 세르프나 올리지오 같은 고주파 리프팅 장비를 사용해서 피부의 탄력을 회복시킬 수 있고, 여기에 녹는 실을 이용한 실 리프팅 등으로 중안면을 위로 당겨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코끝이 처진 경우에는 필러나 실 리프팅으로 콧대와 코끝을 살짝 올려주어서 개선이 가능합니다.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도 고려해 볼 수가 있겠죠. 마지막으로 피부 탄력과 색조의 문제는 피부 톤을 정리해주는 피코토닝 레이저와 피부 진피층 개선을 통해 탄력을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엑스엘브이 플러스의 제네시스 모드, 또 쥬베룩 스킨이나 리쥬란 힐러 등의 시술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결국 얼굴이 젊어 보이느냐 나이 들어 보이냐는 결국 비율의 문제입니다. 중안면부가 길어지면 얼굴 전체의 균형이 무너집니다. 또 당연히 나이가 들어 보이게 되죠.
원인도 매우 다양하고 그에 따라서 해결책도 다양하기 때문에 먼저 병원을 방문하셔서 그 원인을 파악하고 복합적인 시술을 맞춤 설계해야 가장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개선이 가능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닥터 원진초이였습니다.